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 한번 새해 인사를 하게 되어서 참 좋습니다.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으며, 그래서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진 복된 가정, 아름다운 가정 만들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빌레몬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아멘. 이 빌레몬서는 바울이 노년에 로마 옥중에 있으면서 골로새에 있는 믿음의 형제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쓴 편지가 바로 빌레몬서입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에서 가택연금 상태로 수감되어 있었는데 빌레몬의 노예였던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오네시모가 주인을 배반하고 도망을 친 겁니다. 그리고는 어찌 되어서 바울에게 오게 되었고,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리고 바울을 섬기고 선교를 위해서 함께 애쓰는 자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이 노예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믿음의 형제로 받아들이면 좋겠다고 권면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신 첫 머리에 인사를 하면서 아주 독특한 명칭을 소개하고 있는데 바로 그것은 형제 디모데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는 믿음의 아들이고 그리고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를 형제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이죠. 사실 디모데는 골로새 교회와 빌레몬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에게 디모데는 믿음의 자녀라는 것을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바울이 디모데를 형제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죠. 굉장히 당황스러운 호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바울은 디모데를 형제라고 불렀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울은 디모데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는 모두가 다 서로 형제요, 서로 자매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이유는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형제로 불러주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네시모가 비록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자이고 또한 노예이지만 그가 바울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되어서 바울의 선교를 지금 돕고 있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빌레몬도 믿음으로 오네시모를 형제라고 불러주고 형제로 받아줄 것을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우리나라의 우리 민족의 큰 명절인 설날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도 모이고 일가 친척들도 함께 모였을 것입니다. 반가운 얼굴도 있지만 껄끄러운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 바울이 자신을 낮추어서 디모데를 형제라고 부른 것처럼 우리 자신을 좀 낮추어서 서로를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상처를 입거나 손해를 끼친 사람을 만나면 내가 너를 용서한다, 그렇게 말은 못해도 좀 전과는 다르게 친절하게 대해주고 예의 바르게 대해주고 사랑의 마음으로 대해줍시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평안과 기쁨이 가득한 귀한 만남과 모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 자신을 조금 더 낮추어서 그를 내 형제로 받아들이고 내가 아프고 힘들었음에도 주님 안에서 용서하고 좀 더 친절히 대하고 예의 바르게 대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의 만남이 주님 안에서 복된 만남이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